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건 내 마음에 없었던 마음이 생겨난 걸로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없었던 마음이란 건 어떤 마음을 말하는 걸까요? 이제부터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사람은요, 이 땅에 모두 다 하나의 마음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성경에서는 그 마음을 가리켜 악한 마음이라고 하죠. 왜냐하면 창세기 육 장 오 절 말씀 봤더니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을 보시고 라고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다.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이라는 이 말을 한 거죠. 자, 그렇다면 사람의 마음이 죄다, 부패했다 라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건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라는 이 말을 한 거죠. 자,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이 죄다, 부패했다라고 하는 이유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말을 반대로 한다면, 즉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있다면 그걸 가리켜 우리가 없었던 마음이 생겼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봤더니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있어도 하나님을 믿고 있어도 구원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기 때문이죠. 왜죠? 구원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야지만 얻는 거다라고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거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자, 그렇다면 없었던 마음이 생긴다는 그 마음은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게 되는 그 마음이 생길 때에 비로소 없었던 마음이 생겼다라고 할 수 있는 거겠죠? 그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게 되는 그 마음이란 것은요, 뭘 말하는 걸까요?
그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셨던 그 행동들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이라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그 말이 믿어지게 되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신 거죠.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거다. 그쵸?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내 마음에 없었던 마음이 생긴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사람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셨던 그 행동들과 그 말씀들이 내게 믿어지는 걸 가리켜 내 마음에 없었던 마음이 생겼다라고 하는 겁니다.